참깨를 틀에 넣고 짜면 고소한 기름이 나옵니다. 잘 익은 포도를 짜면 달콤한 포도즙이 나옵니다. 그러면 성경을 짜면 무엇이 나올까요? 마르틴 루터는 말했습니다. 성경을 짜보면 피가 흐른다. 그리고 보혈의 중요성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평생에 꼭 한 번만 설교를 해야 한다면 나는 예수님의 보혈을 설교할 것이다. 성경은 피로 시작해서 피로 끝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고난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리신 예수님이 성경의 중심 주제입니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시대에는 소와 양을 잡아 그 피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셨습니다. 그래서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예정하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십자가가 있으므로 오늘 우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로 죄와 저주의 강을 건넜습니다. 여러 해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해안에서 호화스러운 요트 한 척이 침몰되었습니다. 침몰 직전에 해안 구조대에 SOS 신호가 왔습니다. 구조대 통신원이 회신을 했습니다. 알았습니다. 곧 구하러 가겠습니다. 현재 당신의 위치를 알려주십시오. 이때 대답이 왔습니다. 나는 한국에 있는 모 은행의 은행장입니다. 그 순간 회신이 뚝 끊어졌습니다. 결국 이 배는 구조되지 못했습니다. 물에 빠져들어가는 사람이 자신의 명예를 자랑하다가 생명을 잃었습니다. 사람들은 자랑은 아니지만 이라며 자랑합니다. 재물, 명예, 권세, 자식, 학벌 등을 자랑합니다. 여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남자들의 자랑거리가 있습니다. 3위가 축구 이야기, 2위가 군대 이야기, 1위가 군대에서 축구한 이야기라고 합니다. 성도들은 세상 것들을 자랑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 것으로 자랑하려 하면 바울만큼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도 없었습니다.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자요, 유대 최고 엘리트인 가말리엘 문하생이요, 유대 지도층인 바리새파에 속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예수님을 알고부터는 오직 예수님만 전하고 예수님만을 자랑했습니다. 유대인들의 관심은 오로지 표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마지막까지 표적을 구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고 했습니다. 결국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은 하나님께 징벌을 받은 자로 여겨졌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십자가는 저주의 상징이었습니다. 또한 지혜와 항상 새로운 것에 관심이 있었던 헬라인들에게 십자가의 도는 미련한 것이었습니다. 세상 권력에만 관심이 있었던 로마인들에게 십자가는 관심받기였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상징하는 십자가는 저주와 혐오의 대상이어 어리석고 관심 밖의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기의 기독교인들은 십자가를 기독교의 상징으로 채택했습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주 2세기의 법률가요 신학자였던 터툴리안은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발걸음을 앞으로 옮기고 움직일 때마다, 들어가거나 나갈 때마다, 옷을 입고 신발을 신을 때에, 목욕할 때에, 식탁에 앉을 때에, 등잔에 불을 켤 때에, 침상에서, 좌석에서, 매일의 모든 일상적인 행동 속에서 우리는 이마에 십자가를 그렸다. 우리는 이러한 모습에서 당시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십자가를 사랑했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기에 우리의 죄가 눈과 같이 희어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정죄를 받으셨기에 우리는 죄에서 자유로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목마르셨기에 우리는 흘러넘치는 생수를 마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버림을 당하셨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상처를 받으셨기에 우리는 치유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십자가의 사랑과 능력을 알면 우리는 십자가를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도 오직 십자가를 사랑하고 십자가를 자랑하며 십자가를 전해야 합니다. 지금도 십자가를 전하는 일은 어리석게 여겨집니다. 지혜로운 전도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그동안 헛된 자랑만 하며 부끄러운 인생을 살았습니다. 어리석게 여겨지는 십자가만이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십자가의 능력을 알게 되었으니 이제는 십자가만을 자랑하고 십자가만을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